하나의 공간, 즉 공백이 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다 마음속에 이 공백이 있다. 이것은 어떠한 피조물로도 채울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다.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공백이 있는데 이것은 사람이 채울 수 없다는 겁니다. 세상의 그 무엇으로 채울 수 없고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이 세상의 것으로 채울 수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온갖 세상 부귀와 명예와 권세를 누렸던 솔로몬, 세상의 쾌락의 대명사, 세상의 지혜의 대명사 솔로몬, 모든 것을 누리되 처첩을 천명이나 두었던 그 솔로몬 왕이 인생의 마지막 순간 모든 삶을 마치면서 나는 세상에서 온도 없이 한도 없이 모든 것을 누리며 다 살아보았다. 나는 만족한다. 나는 자족한다. 이렇게 말해야 될 텐데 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인생 살아봤더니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전도서는 이렇게 말하죠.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뭐라고요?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여러분, 바람 잡을, 잡아보셨습니까? 잡힌 듯 손에 꽉 잡아놓으면 어떻습니까? 잡힌 것 같은데 없어지는 것이 바로 바람 아닙니까? 잡았다고 생각하면 손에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그것이 바람인데 이 세상의 것도 그렇다는 거예요. 만물의 피곤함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는도다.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할 수 없다는 거죠. 이 세상의 것이 나에게 만족을 줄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돈이면 부귀면 명예와 권세가 있으면 나는 행복한 인생이요, 나는 만족한 인생이요, 나는 다 잘 사는 인생이라 생각했는데 그런 것으로 내 마음속에 있는 이 공백, 이 허물을 채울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하는 내용입니다. 갈릴리로 올라가는 도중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한 여인을 만나고 그 여인과 인생의 문제를 함께 나누는 문제입니다. 왜 이것이 의미가 있냐면 이 수가성의 여인이 대피하는 것은 오늘 현대인의 삶을 특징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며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삶의 공허와 삶의 만족은 더 떨어져 있는 허무를 가지고 있는 인생의 뭐죠? 허무한 인생의 모습. 오늘 현대인의 삶의 특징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어떻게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어떻게 감격에 찬 변화의 삶을 살아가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도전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진정한 자신의 모습과 삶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수가성의 여인도 그러했습니다. 그 여인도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남편 다섯 명과 함께 살아보기도 했습니다. 또 내, 매일매일 물길로 오는 반복적인 삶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도 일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현대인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영적인 눈이 띄어지지 않, 전까지는 그것이 삶의 전부인 줄 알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아침에 일어나서 밤늦도록 일상의 전부, 그 안에서 삶의 만족을 찾으려고 하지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사람에게 진정한 삶의 의미와 행복을 가져다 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그런 일상 속에서 그런 것들의 만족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갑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어떻게 만드셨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른 세상의 피조물과 달리 인간에게만 독특한 무엇 한 가지를 주셨는데 바로 영혼입니다. 영혼입니다. 사람은 동물과 짐승과 또 다른 피조물과 달리 마음속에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존재라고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마음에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찾는 갈급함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뭔가 다른 신을 찾습니다. 뭔가 창조주가 있다는 것을 막연하게 느끼면서 하늘 사상, 하늘신 사상을 가지면서 뭔가 신적인 존재를 찾는 종교심을 가진 인간들 아닙니까? 따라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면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 안에 삶의 가치를 모릅니다. 그 안에 삶의 행복을 모릅니다. 삶의 의미를 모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오 하나님이여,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지음받은 피조물이기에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 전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금방 말한 철학자 파스칼과 비슷한 이야기를 한 거죠. 세상의 것은 목마르게 하는 물과 같다는 거예요. 세상의 것은 목마르게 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세상 물은 마치 설탕물과 같아서 마실 때는 어떻습니까? 달콤하지요. 달콤하죠. 세상에 재미가 있습니다. 세상에 쾌락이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유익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빠지는 거예요. 그 달콤하지만 마지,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나게 만드는 게 설탕물 아닙니까? 살집이 있고 평생 먹을 양식이 있으면 만족합니까?
가진 사람들, 배운 사람들이 더 부정축재하지 않습니까? 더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까? 저 티비나 신면 일면에 부정축재, 부정적인 일을 행한 사람들 이 면목을 보십시오. 진면목을 보십시오. 하나같이 못 배워서 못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다 가지고 다 배운 사람들이 조금만 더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다 생기는 문제 아닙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겨나는 거예요? 우리는 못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못 배웠기 때문에 많은 것을 가지면 행복할 거야, 많이 배우면 행복할 거야 라고 착각하고 생각하지만 다 배우고 다 가진 사람들의 이런 행태를 보십시오. 왜 그래요? 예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떠나 있어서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그 결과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공허와 허무를 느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없기 때문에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예요? 대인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가 뭡니까? 가정의 문제가 생기고 질병과 건강의 문제가 생기고 물질적인 문제와 환경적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런 정신적 공허, 마음의 공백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의 수가성 여인의 삶이 바로 이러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런 수가성의 여인, 그런 우리 우물가에 물길로 온 여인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물 좀 달라. 물 좀 달라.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에 대해서 이방 민족의 피가 섞였다고 굉장히 싫어하고 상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길가에 만난다고 할지라도 피해갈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친히 찾아가셨습니다. 인생의 만족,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 가지 다 해보았지만, 심지어 남편을 다섯 명이나 갈아치웠지만 기쁨도 없었습니다. 만족도 없었습니다. 평안이 없는 이 여인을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오늘도 살아가기 위해서 일상에서 물 길러 온 여인, 즉 일상에서 그 일상을 통해서 참된 행복과 만족을 찾아보겠다고 나섰던 그 여인, 그렇지만 그 일상에서 아무런 행복과 기쁨과 평안을 찾지 못했던 그 여인을 주님은 친히 찾아가셨습니다. 왜요? 무언가 주고 싶었던 거예요. 무언가 주고 싶었던 거예요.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너는 삶에 의미가 있느냐? 너는 삶이 행복하냐? 마음의 공허가 있지는 않느냐? 그렇게 물으십니다. 그 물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다가오신 거예요.
무슨 선물을 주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뭘까요? 그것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것은 구원입니다. 구원 안에 누리는 삶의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수가성 여인에게 이 영원한 생명, 이 구원, 이 삶의 의미를 안겨주시기 위해서 물 좀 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의 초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를 못하는 겁니까? 가치관의 빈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치관의 혼돈이 생기다 보니까, 가치관의 전도가 일어나다 보니까 무엇이 중요하고 더 귀중한지를 분별하지 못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것보다도 육신적인 것이 더 중요한 것이 되어버리고 물질적인 것이 정신적인 것보다 더 가치가 있는 세상이 되어버린 거죠. 그야말로 가치관의 전도가 일어난 거예요. 삶의 우선순위가 바뀐 거예요. 삶의 목적이 바뀐 거예요. 수가성 여인도 이 범주에서 벗어나지 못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야곱아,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었고 우리가 여기서 이 우물을 먹고 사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이까. 당시 우물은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재산 목록 일 호입니다. 재산 목록 일 호입니다. 광야 사막에서 가장 중요한 생명의 근원은 물 아닙니까? 오아시스는 생명의 근원이에요. 마치 오늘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의 사업장과 같은 거예요. 오늘 우리의 생업의 현장이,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사업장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육신으로 볼 때는 생명줄과 같은 것 아닙니까? 내가 그 직장을 통해서, 그 사업장을 통해서 내 육신의 몸을 이루어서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런 육신적 먹고 사는 일에 관심 있는 이 여인에게 영적인 것을 물으시니 이해할 리가 없는 거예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물, 즉 영적인 것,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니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눈앞에 먹고 사는 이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까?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물질보다 돈보다 이 세상에서 더 중요하고 더 큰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이 여인만의 문제입니까? 오늘 우리 문제는 아닙니까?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야곱은 자기들에게 생명의 길을, 생명, 생명의 젖줄인 이 유물을 우리에게 남겨주었는데 당신은 우리에게 뭘 줄 수 있습니까? 적어도 야곱은 이 우물을 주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뭘 줄 수 있습니까? 자꾸만 예수 믿으라고 하는데 예수 믿으면 무슨 유익이 있는 거예요? 무슨 축복이 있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건강의 복을 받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자녀가 잘 됩니까? 예수 믿으면 돈을 얻습니까? 예수 믿으면 출세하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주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세상이 주는 물은, 세상이 주는 것은 우선 갈증을 해소할 것 같지만 조금 있으면 더 갈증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더 갈증을 느끼면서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이렇게 말했겠죠. 돈이라는 물, 명예라고 하는 물, 지식이라고 하는 물, 이성이라고 하는 물, 세상이 주는 물은 인생에서 오히려 목마름만 안겨다 주고 만다는 거예요. 다시는 목마르지 않고 의미 있는 삶을 안겨다 주는 물이 있는데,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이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생수가 되어서 영원한 생명과 삶의 의미를 부여해 주신다, 이렇게 십사 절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 여인이 그 말을 듣고 말합니다. 그런 물이 있으면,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이 있으면 내게도 주십시오. 한마디로 피곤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지쳤다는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뭔가 행복을 추구하며 기쁨을 누리며 뭔가 만족하며 만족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살아왔는데 오늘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나와서 물 힘든 물깃기를 하고 있는데 매일 반복되는 무의미한 힘든 물깃기, 이제 지쳤는데 그것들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으면 나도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산다는 게 뭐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직장에 가서 일터에 가서 열심히 일하고 때가 되면 집에 와서 저녁 먹고 티비 보다가 자는 것, 이게 사는 겁니까? 이게 사는 겁니까? 산다는 것은 의미가 있어야 돼요. 산다는 것은 의미가 있어요. 그 행위에 의미 부여를 하는 겁니다. 오늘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오늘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삶의 의미를 깨닫고 삶의 이유를 깨닫고 사는 사람은 오늘 내 삶의 형편이 어떻든 간에 무한한 에너지가 그 속에서 솟아나오기 때문에 산다는 것이 결코 힘든 물깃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어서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부귀와 명예와 권세를 누리며 살기 때문도 아닙니다. 도리어 그건 기쁨이요 즐거움이라는 거죠. 그런데 삶의 의미가 주는 기쁨도 모른 채 오늘도 힘든 물 깃기와 같은 반복된 삶만 살고 있다면 가지면 뭐예요? 누리면 뭐예요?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힘든 인생입니까? 그럼에도 그렇게 살아가는 이유가 뭐예요? 가치관의 문제라는 거죠. 가치관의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진주가 얼마나 귀해요? 그 귀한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보십시오. 아, 진주구나 라고 그 귀한 가치를 알까요? 얼마나 다이아몬드가 귀합니까? 그 다이아몬드를 개에게 던져보십시오. 개가 그것을 보면서 아, 오늘 횡재했구나, 오늘 운수가 좋구나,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얻다니, 그렇게 그 귀한 가치를 알아줄까요? 사람도 가치관에 눈이 뜨여지지 아니하면 이와 같다는 거예요. 계속되는 대화를 들어보십시오. 이 여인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적어도 이 예수라는 분은 뭔가 다른 분이구나 라고 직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물이 있으면 내게도 주소서. 그런 물이 있으면 내게도 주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남편을 불러오라. 네 남편을 불러오라. 아니, 목마르지 않는 물이 있으면 그 물을 달라고 요청했는데 엉뚱하게도 네 남편을 데리고 오라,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런 목마르지 않는 물을 얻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죠. 뭐요? 남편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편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남편이 의미하는 게 있겠죠. 여기 남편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지금까지 이 여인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의지하며 신뢰하며 소망 살아, 소망두며 살아왔던 그 누구 그 무엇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돈이 남편일 수 있습니다. 건강이 남편일 수 있습니다. 출세가 남편일 수 있습니다. 명예와 자식이 남편의 역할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의지하며 신뢰하며 소망들어 살아왔던 그것을 먼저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것을 먼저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진정한 생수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자 이 여인이 답변을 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그것들이 나에게 참된 만족을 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실 이 여인은 남편을 다섯 명이나 갈아치우지 않았습니까? 다섯 명의 남편을 만났는데 이 여인의 고백은 나는 남편이 없다? 내가 다섯 명의 남편을 만나보았지만 그 남편에게 의지하고 신뢰하며 소망두며 살아봤지만 그것들에게 나에게 참된 만족을 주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결코 그것들이 진정으로 의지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사는 것은, 내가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사는 것은 이러한 것들을 가지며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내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사는 거야. 내가 물질이 없어서 이렇게 고생하며 사는 거야. 내가 세상의 부귀와 명예와 권세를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내가 이렇게 험한 인생을 사는 거야. 나에게 물질이 있고 나에게 부가 있고 건강이 있고 지식이 있으면 나는 저 사람처럼 떵떵거리며 만족하며 자족하며 인생의 행복을 누리며 살 텐데 라고 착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남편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그럴 줄 알았는데 그 남, 그럴 줄 알고 그 남편을 다섯 명이나 취해봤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들에 매여서 죄만 짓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들만 추구하고 의지했더니 남는 것은 절망과 상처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대답하는 거예요. 저에게는 남편이 없나이다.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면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내가 나쁜 말을 하고 나쁜 행동을 해서 그렇기보다는 뭔가 내가 아, 부족한 죄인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신의 삶이 방탕하고 허비한 삶을 살았던 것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신이 어떻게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될지를 또 깨닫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그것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은 이렇게 말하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나라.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삶의 참 모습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나에게 밝고 건강한 영원한 삶을 안겨다 줄 겁니다. 수가상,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을 이제 만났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이 띄어졌습니다. 그녀의 삶이 변화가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물동이를 던져버립니다. 삶의 자세가 바뀐 거죠. 이렇게 누구든지 예수님을 진짜 인격적으로 만나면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삶의 목적이 바뀌고요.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가치관의 전도가 일어나서 삶의 의미를 가지게 되니 삶의 감격으로 가득 넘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만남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지 않습니까? 어떤 만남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만남, 어떤 만남은 스쳐 지나가는 만남, 어떤 만남은 용건만 보면 각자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만남, 심지어 어떤 만남은 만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상처와 아픔만 남는 그런 만남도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만남은 내 인생의 에이디와 비씨처럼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귀한 만남도 있습니다. 부모의 만남도 그렇습니다. 배우자의 만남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과의 만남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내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되어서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가 되어서 저 천국까지 나를 인도해 주실 겁니다. 이 땅에서도 나의 삶의 의미를 부여해 주면서 나의 기쁨을 안겨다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의 만남에 눈이 뜨여주셔서 나의 구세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것처럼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주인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삶의 의미와 가치와 행복의 기준을 선물로 주시는 그 주님을 영원한 동반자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결과 예수가 만난 수가성 여인, 물 길러 왔던 그 물동이 버려두고 어떻게 합니까? 동네로 돌아가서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왜 그토록 감격하고 감격하고 감격해서 온 동네를 떠들썩하게 만드는 겁니까? 예수를 만나서 이전에 몰랐던 영원한 가치를 발견한 거예요. 예수 안에 내가 그토록 추구하는 영원한 생명이 있구나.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영원한 인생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구나. 내 삶의 우선순위가 뭔지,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뭔지, 어떻게 사는 것이 인생을 행복하고 가치 있게 행-, 살아가는 것인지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공허함과 마음의 문제가 해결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을 이길 수 있는 삶의 능력을 공급받았기 때문이죠. 오늘 교회에 초청되어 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참된 만족을 누리면서 살고 계십니까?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한 인생이다, 그렇게 느끼며 살아갑니까? 아니면 내가 열심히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추구하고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채워지지 않는 마음속에 허무와 공백을 느끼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이것이 인생인가? 이것이 인생의 참된 가치인가? 뭔가 더 나은 것이 있을 텐데, 그런 물음표가 던져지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의 공백 물음은 오직 우리 주님 예수님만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삶의 만족을 주시고 우리 주님만이 삶의 평안과 기쁨과 삶의 의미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려운 걸음 하셨는데 이왕 내친 김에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이 여인처럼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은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내 마음의 생각들을 입으로 시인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생각들을 입으로 시인하며 고백하는 겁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고 입으로 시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정말 마음의 공백을 해결받기 원한다면, 정말 삶의 의미와 가치와 행복의 기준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정말 제삼의 은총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이 시간 예수님을 만나시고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을 마음속에 모셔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마음을 입으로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기도입니다. 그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방법 아닙니까? 이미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린 분은 더 이상 그런 기도를 드릴 필요는 없겠죠. 대신에 나에게 구원의 감격을 주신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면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다, 나는 그런 인생의 참된 의미와 행복을 주시는 분을 내 마음속에 구주로 모신 적이 없다라고 생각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제가 영접 기도문을 드릴 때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십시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만을 이제 믿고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만약 이 기도의 내용이 여러분 마음 생각들을 잘 대변하고 있다면 제가 다시 한번 한 구절 한 구절 다시 이야기할 때 마음속에 여러분 입술로 함께 따라 하시든지 마음속의 고백으로 함께 따라 하심으로 마음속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십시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만을 이제 믿고 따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가 여러분 자신의 기도가 되셨습니까? 예수님을 선물로 받으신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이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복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인생의 근본 문제인 죄가 해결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전능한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세계를 위한 준비가 되어지고 영원한 행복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오늘 이 수가성의 여인처럼 삶의 의미와 삶의 평안과 삶의 기쁨을 누리며 살게 되어집니다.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 오실 때 그 주보에 안에 조그만 쪽지 하나를 받으셨죠? 오늘 우리가 이 모임을 진행을 했는데 아, 이 모임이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여러분의 의견들을 좀 듣고 싶습니다. 아마 처음 오신 분들에게만 드렸을 겁니다. 아, 지금 한번 작성하셔가지고 저희가 더, 더 나은 프로그램.